오늘은 제12회에 이어서 제13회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7. 중2 영어 교과서도 거뜬히 마스터하다. 아이에게 2학년 1학기 여름방학 시작 때부터 영어 공부를 시킨 지 2개월이 조금 지난 시점에서 아이는 중1 영어 교과서를 마스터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중2 영어 교과서와 자습서와 테이프를 구입하였습니다. 중2 영어 교과서는 1학년의 교과서와 비교할 때 좀 더 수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작이 반이라고 제1과부터 마음을 가다듬고 차근차근 시작하니 아이는 잘 따라주었고 영어 단어, 숙어 외우기, 영어 본문 읽기, 본문 쓰기 등 어려움 없이 착착 진행되었습니다. 진도도 제법 빨리 나갔습니다. 아이의 영어 실력은 점점 늘었고 단어나 숙어를 외우는 시간이 단축되고 본문을 읽는 속도도 억양을 넣어 잘 읽어 나갔습니다. 아이의 말로는 영어의 글자가 눈에 쏙쏙 잘 들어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가 영어 시험을 보는 것도 그때마다 100점을 받았습니다. 저는 기분이 흡족하였습니다. 이 세상에 이런 기쁨이 또 있을까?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단 말인가? 아, 내가 내 자식에게 영어 공부를 시키다니. 꿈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현실이었습니다. 영어 공부가 끝나고 아이들과 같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때면 저는 더없이 행복했습니다. 저는 이 아이가 성장해서 어떻게 되어야 한다고 기대를 크게 가진 적은 없습니다. 다만 이대로 잘 자라준다면 자신의 몫은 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세상은 똑똑한 사람도 많고 경쟁자도 많으니 그들과 함께 어울려 살며 그들보다도 너무 뒤지지 않고 아이가 자신에 맞는 위치를 갖게만 된다면 그것으로 만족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을 냉철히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우선 아이의 교육을 위해 충분히 투자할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외국에 보내 공부시킬 처지도 못됐고 실력이 있는 선생님을 모셔 과외 공부를 시킬 처지도 못됐습니다.
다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성실한 아빠로서 아이를 위해 시간을 투자하는 아빠가 되는 길이 어쩌면 유일한 길이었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이는 저같이 이런 아빠를 무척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 훗날 이야기입니다만 아이들이 성장해서 저희가 어릴 때 아빠께서 영어 공부를 시켜주신 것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다는 얘기를 두 아이에게 종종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아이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가슴이 뿌듯해집니다. 그리고 지난날 아이들과 영어 공부를 하며 지냈던 수많은 사연을 흐뭇한 마음으로 생각해 봅니다. <clears throat> 아이들에게 영어 공부를 시키면서 제가 느낀 것은 초등학교 2 내지 3학년에 아이들에게 영어 공부를 집중적으로 시키면 영어 공부를 소화해내는 능력이 그 어느 시기에 시키는 것보다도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책을 읽으신 부모님께서도 가능하시면 초등학교 2 내지 3학년 시기에 아이에게 영어를 직접 가르쳐 보십사고 권하고 싶습니다. 다만 이 시기를 놓쳐서 부모님들이 자녀가 초등학교 3, 4학년 사이에 있더라도 가능하시면 곧바로 중1 영어 교과서를 가지고 제가 했던 방법대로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녀가 초등학교 5, 6학년이 되었더라도 아직 늦은 것은 아닙니다. 부모님께서 어느 정도로 혼신의 힘을 바쳐 아이들 영어 공부에 쏟아붓느냐가 문제가 될 뿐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아이들에게 영어 공부를 시키는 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좀 성급한 마음인 것 같지만 적어도 아이들이 영어 공부에 관한 한 성급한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진행한 덕분에 아이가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었지만 중2 영어 교과서를 마스터하는 데는 3개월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국민학교 2학년 2학기도 끝나지 않았는데 중2 영어 교과서를 마스터한 것입니다. 이때부터 영어 쓰기 시험 볼 때 영어 노트를 사선지 노트를 사용하지 않고 보통 노트를 사용했습니다. 어느 정도 글씨 쓰는 것이 틀에 잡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2 영어 교과서를 끝낸 뒤 며칠에 걸쳐 중1 때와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중2 영어 교과서를 총정리 겸 복습을 일주일 정도로 끝내고 저희 부부는 곧바로 중3 영어 교과서를 구입하여 중3 과정을 공부시키기로 하였습니다.
8. 중3 영어 교과서까지 마스터하니 AFKN 미군 어린이 방송이 들리다. 중학교 3학년 영어 공부는 문장도 좀 길어지고 내용도 훨씬 알찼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해온 영어 공부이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영어 단어나 숙어는 뜻이 좀 어려워지고 한 과를 진행하는데도 종전보다는 시간이 좀 더 걸렸습니다. 이럴수록 저는 좀 더 철저하게 아이들에게 영어 테스트를 했고 그때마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아이가 중학교 2학년 2학기가 끝나고 겨울방학이 되자 겨울방학 내내 시간은 모두 영어 공부에 투자하였습니다. 긴 겨울방학 동안은 영어 공부하기에 아주 적합한 시기입니다. 저는 이 겨울방학 동안에 중3 영어 교과서를 끝낼 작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학교에서 내준 겨울방학 숙제는 숙제할 분량도 얼마 되지 않아서 아예 무시하고 아이에게 시키지도 않았습니다. 겨울방학 끝날 무렵 하루나 이틀에 걸쳐 저와 아이들이 합작으로 겨울방학 숙제를 마칠 계산이었습니다. 저는 계획대로 아이와 매일매일 영어 공부에 전념하면서 한 과목씩 한 과목씩 진도를 나갔습니다. 별다른 문제없이 영어 공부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지금은 각 TV 채널에 영어로만 방영하는 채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는 AFKN이라는 미군 방송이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저는 가끔 집에서 휴식 시간에 AFKN 방송을 켜놓았습니다. 제가 영어를 알아들어서 켜놓은 것이 아니고 그저 화면이나 좀 보고 혹시 아이가 영어 공부를 하고 있으니 이런 TV 화면을 비록 지금은 아이가 알아듣지 못해도 외국인들이 영어 대화하는 것을 보고 듣다 보면 언젠가는 아이도 귀에 들릴 것이 아닌가 하는 기대 심리에서 아이에게 AFKN 채널을 보여주곤 했던 것입니다. 또 AFKN 채널에는 오후 5시에서 6시경에 주한 미군의 어린이를 위한 어린이 방송도 방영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대에는 아이에게 그 방송을 보도록 적극적으로 권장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AFKN 어린이 방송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 아이에게 너 저 방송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듣겠니? 하고 물었습니다. 네, 알아들어요. 저는 속으로 내심 놀랐습니다. 제 자신은 이 화면에서 영어 대화는 못 알아듣고 그 TV 화면을 보고 내용만을 대충 짐작할 정도인데 아이는 다 알아듣다니 교육이란 대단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AFKN 어린이 방송 TV 화면을 보던 중에 어느덧 아이는 영어가 귀에 들어오는 모양이었습니다. 아, 이제는 이 아이에게 영어 회화 공부를 시킬 때가 됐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이때가 초등학교 2학년 2학기 겨울방학이 거의 끝날 무렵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중학교 3학년 영어 교과서의 중반부 이후 부분을 공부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9. 원어민 영어 회화를 시작하다. 저는 그날 저녁부터 아내와 함께 아이에게 영어 회화를 가르쳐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상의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미리 생각은 조금씩 하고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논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 부부는 영어 한마디도 못하는 처지이므로 외국인에게 영어 회화 배우는 방법을 의뢰해야 하는데 도무지 뾰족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이 생각 저 생각 끝에 결국 영어 회화 학원을 찾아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휴일이나 일요일 시간을 이용하여 서울 시내 찾아 돌아다녔습니다. 지금은 시내 곳곳에 영어 회화 학원도 많고 영어 회화를 배울 만한 곳도 많지만 그 시절만 해도 적당한 곳이 없었습니다. 찾아서 찾아서 돌아다니던 중 여의도에 직장인 영어 회화반이 있는 것을 알았고 제1부에서 말씀드린 대로 아이가 3학년이 되던 해 이른 봄철에 여의도로 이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어렵게 아이에게 영어 회화를 배울 기회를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영어 회화반에서 입학한 경위, 제가 아이에게 공부시킨 방법, 엄마가 아이와 함께 공부한 사연 등은 앞서 제1부에서 자세히 말씀드린 대로 정말 우여곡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영어 회화 학원에 입학은 시켰지만 아이를 영어 회화반에 학원에 보내게 되었다고 해서 영어 회화가 잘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가 잘 배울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해줘야 하는데 이것은 역시 부모의 몫이었습니다.
아이가 영어 회화반에 공부할 수 있게 되자 저는 회화반에서 공부하는 교재를 엄마, 아이, 아빠 것 모두 3권을 사서 미리 살펴보았습니다. 어른들이 배우는 영어 회화책은 그 내용이 중학교 교과서 수준과는 훨씬 차이가 있었습니다. 첫째, 대화 내용의 배경에서부터 차이가 났는데, 왜냐하면 중학교 영어 교과서는 기초적인 문장에서부터 시작하여 내용은 문학적인 것, 동화적인 것, 교육적인 것, 학문적인 것이 주된 내용이지만 어른들의 영어 회화는 주로 일상생활의 내용, 예를 들면 정치, 경제, 문화, 스포츠, 여행, 가정생활, 비즈니스, 역사, 과학, 신문, 방송의 기사나 뉴스 또는 상식 문제 등으로 아주 다양하고 배경 그림도 컬러로 곁들여가며 어른들이 건전한 사회생활을 주로 다룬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이 진정한 의미에서 회화일 것입니다. 저는 내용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린 나이 어린이에게 내용이 빠른 감이 있지 않겠느냐 하는 질문도 있겠으나 실제로 영어 회화책에서 나오는 사회생활의 영어 회화 내용은 초등학교 3학년 학생 정도면 사고 방식 정도의 사고 방식 수준이면 무난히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어 회화책의 영어 문장 길이는 짧은 편이어서 중학교 3학년 영어 실력 정도면 충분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또 책의 내용도 생활 영어이다 보니 중3 영어 교과서 실력 정도에서는 생소한 영어 단어가 가끔 나오는데 이것도 일상생활에서 흔히 쓰는 단어이므로 영어 사전에서 한글 뜻을 찾아 단어의 뜻만 아이에게 미리 알려준다면 공부하는 데 무난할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어 회화책에는 새로운 단어뿐만 아니라 사람의 이름이나 지역명 또는 국가명, 상품명 등 고유명사가 책 한 권마다 100여 개씩 이상 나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역시 제가 틈나는 대로 영어 사전을 보며 노트에 발음기호와 뜻을 찾아 적은 뒤 아이에게 영어 회화 공부 전날까지 예습하도록 공부시키면 영어 회화 시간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저의 생각은 적중하였습니다. 이렇게 회화책에서 나오는 모르는 단어를 미리 공부시키고 나니 아이는 엄마와 함께 가볍고 즐거운 표정으로 영어 회화 학원에 다녔습니다. 더불어 영어 단어의 실력도 느는 것 같았고 영어 단어를 외우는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영어 회화를 배우는 처음 시간에 아이는 외국인과 처음 마주 앉았는데 자신도 쑥스럽고 얼떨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루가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자 자신감이 붙은 모양입니다. 아이는 영어 회화 시간을 기다렸고 그 시간에 외국인에게 무엇인가 말을 붙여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인지 영어 회화책을 열심히 읽고 단어 공부 등 예습하면서 회화 그룹의 한 구성원으로서 뒤떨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이의 영어 회화 실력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향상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아이의 곁에는 항상 엄마가 계셨고 엄마는 아이와 함께 영어 회화 그룹원으로 참여할 뿐만 아니라 늘 아이를 관찰하며 아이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지내는 과정에는 많은 일들이 집에서 벌어집니다. 아내는 내년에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작은 아이에게도 형이 그 나이에 했던 것처럼 낮 시간에 많은 일들을 시켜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는 경제적인 형편이 때문에 파출부를 둘 형편이 못 되므로 아내가 집안 정리를 모두 해야 했습니다. 또 큰 아이에게 영어 공부와 학교 공부도 함께 시켜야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는 시댁이나 친정일로 신경을 써야 했고 큰 아이의 초등학교 학부모로서 학교에 일이라도 생기면 그날은 학교에 가봐야 했습니다. 이런 일 저런 일 쉴 틈 없이 발생했지만 아내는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잘 알기 때문에 집에서 퇴근하여 아이들에게 영어 공부를 테스트하는 일 이외에도 틈만 있으면 가사를 도와주었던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내를 위하여 가사일을 도와주거나 어떤 일을 협력해 줄 때면 아내는 꼭 고마워요 여보 라는 말로 응답해 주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남편으로서 집안일 좀 도와주고 아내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는 것은 남편의 당연한 일인데도 아내는 매번 상냥하게 웃으며 <clears throat> 이렇게 응대해 주었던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면 저는 언제나 뭐려, 별것도 아닌데요 하고 대답은 하였으나 기분은 항상 좋았습니다. 이렇게 하루 생활을 마치고 저희 부부는 아이들이 자리에 누워 잠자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고 감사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저희 부부가 서로 힘을 모아 아이에게 공부를 가르칠 수 있다는 사실은 저와 아내가 공동으로 협력할 수 있는 일이 있어서 좋았고 우리 가족의 장래에 대한 기대가 있어서 좋았으며 그보다 더 좋았던 것은 항상 아내와 재미있고 유익한 대화가 끊임없이 이어져 아내의 숭고한 모습을 제 자신이 발견할 수 있었음에 더욱 좋았습니다. 이처럼 저희 부부 하루 일과는 아침에는 기쁨과 희망으로 시작하여 저녁에는 다정함과 사랑으로 보냈습니다. 여기까지 제13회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